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뒷몽이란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정대규라고 합니다. 저희는 침대 매트리스나 아니면 침구 제품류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요즘 이제 럭셔리 시장이 되게 핫하고 언론이나 뉴스에서도 많이 볼 수 있듯이 그런 시장들이 핫해지고 소비도 많아지고 시장도 점차 확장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서 이 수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이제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지만 사실 럭셔리와는 좀 거리가 먼 케이스이긴 한데 그 브랜드를 운영함에 있어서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시장에서도 개척할 수 있는 방향성이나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인사이트를 얻고자 참여를 했는데요. 강사님께서는 여러 가지 경험과 이런 교육을 기반으로 많이 배워오시고 그다음에 실무로서도 많이 참여를 하시다 보니까 기초적인 것부터 설명이 되게 자세하게 잘 이루어졌던 것 같고, 어, 저는 이제 이런 럭셔리 시장에 대해서는 무지했다 보니까 되게 기초부터 설명해 주신 거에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수업은 이제 저같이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으면은 그런 브랜드를 운영하는 방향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럭셔리라는 것을 도입할 수 있는지, 럭셔리 시장은 어떤지, 혹은 럭셔리를 소비하는 그런 수요는 어떤지에 대한 그런 궁금한 것들이 많으신 분들이 수업을 수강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혹은 럭셔리 업계나 혹은 백화점, 럭셔리 산업을 다루는 그런 이제 직종에 진출하시려는 분들도 혹은 이직하시려는 분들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